구현고등학교 내신 분석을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이 이제 이 학기 중간고사 시험지를 가지고 얘기하는 거죠?
음.
네. 구현이 저희가 학생들이 좀 많죠?
네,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통틀어서 학생들이 많아서 내신 대비에 대한 경험치도 많이 쌓여 있고 자료도 많고 팁이 많으니까 임팩트 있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음, 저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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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진짜로 저희가 거의, 거의 제일 많죠, 사실. 그죠, 구현고가. 음, 그래서 수능 준비를 좀, 좀 세밀하게 해야 될 필요가 있다. 그죠? 근데 그런 부분들이 어디에 적용이 돼야 되는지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일단은, 어, 전반적인 난이도가 좀 어땠었나요?
십 점 만점으로 저희가 평가를 한번 해보면 팔 점 정도의 난이도를 갖고 시험이 출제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평이한 문제들도 분명히 있거든요.
음. 어, 어, 네.
이 등급이 나온 학생들이라면 암기가 잘 되어 있다.
음. 음, 음, 음.
그러면 이십육 문제 중에서 열다섯 문제 정도는 쉽게 맞출 수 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음, 음. 그러면은 서술형이 몇 개였었죠? 여섯 개?
서술형은 여섯 문제가 있었고 주로 영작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거를 어떻게 대처하냐, 그리고 강사 입장에서는 어떻게 대비를 시켜주었냐, 요게 좀 중-, 관건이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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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구현고 서술형이 좀 까다로운 이유가 다른 게 아니라 변형을 시켜놓잖아요.
그쵸.
그죠? 문장이 그대로 나오는 경우가 하나도 없고. 좀 한 번씩 좀, 아, 짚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몇 번 문제부터 볼까요, 선생님?
어, 일단 영작 문제를 한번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은데, 뒤에 네, 서, 서답형 일 번.
음, 음. 서술형 일 번. 서답형.
네.
서답형 일 번 문제. 음. 이거 보이시죠?
요, 네, 서답형 일 번 보시면 요약문을 이제 영작을 해야 돼요.
음, 음.
근데 이제 학생들 입장에서는 요약문이 어떻게 출제가 될지 알 수가 없잖아요.
음. 그치. 이거는 그냥 학교 선생님들이 그냥 말 그대로 시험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문장들이기 때문에 이게 단순하게 본문을 잘 외웠음으로 맞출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사실은.
그쵸.
그런 부분에서 일단은 조금, 음, 안정적인 성적을 내지 못하는 류의 학생들이라면 사실은 여기서 이미 심적 부담감이 옵니다. 한번, 한번 때려 맞습니다. 빵 하고. 그죠? 음.
그리고 제일 좀 짜증나는 게 이런 타입의 문제가 시험 두 번째 페이지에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술술 풀어도 이게 잘 될까 말까 모자랄 판인데 여기서부터 턱 막히는 순간이 딱 한 번 오면 말리기 시작하죠.
아, 어. 음. 음. 그럼 선생님, 이 문제 같은 경우는 그런 문제를 풀 때 순서대로 그래도 풀어가고, 그러니까 이 문제를 풀고 넘어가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건너뛰는 게 좋을까요?
근데 제 학생들한테 제가 말하는 건 뭐냐면, 이 문제가 얼마나 걸릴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 등급을 안정적으로 확보를 해야 하니 풀 수 있는 문제를 다 풀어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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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그리고 나서 건드는 게 맞다. 이렇게 계속 지포 때부터 얘기하고 있거든요.
아, 네, 저도 정확하게 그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아, 아무래도 이 부담감들이 크잖아요. 시험에서 사실은 뭐 저희도 그랬지만 하다못해 뭐 운전면허 시험도 안 떨어본 적은 없으니까 학생들은 인생 걸고 시험 보는 건데 얼마나 떨리겠어요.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시간이 조금 기존보다 더 들어갈 수밖에 없고, 또 그거 있잖아요. 아, 시험 때만 생기는 과도한 신중함. <laughs> 이거 뭔지 아시죠? 그래서 일단은 넘어가라. 어, 보고서 넘어가라. 음, 이거 안 되겠다 싶은 문제들 혹은 오래 걸리겠다 싶은 문제들은 일단 넘어가는 게 맞다. 그거죠. 그래서 요 문제 같은 경우도 열두 단어, 열세 단어 이렇게 써보라고 하는데 실제로는 음, 진짜로 문법, 그러니까 영작을 할 수 있을 만한 실력이 없으면 사실은 뭐 건드리지 못하는 거죠.
맞아요. 그리고 일단 조건이 있기 때문에 이 조건에 맞춰서 영작을 하려고 하면 한글만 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음. 음.
그럼 본인 실력대로 어떻게 뭐 짜맞춰서 영작이 가능한데 또 이 조건에 맞춰서 이 의미를 딱 일치시키려고 하면 생각보다 시간이 더 걸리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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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그 다음에 꼭 또 얘기하는 게 항상 그 플러스 조건 있잖아요.
네네.
반드시 분사구문을 사용할 것. 뭐 기존 문제 같은 경우면 반드시 가정법 문장을 활용할 것, 이런 식으로.
맞아요.
아, 여러 가지 포인트들이 복합적이기 때문에 좀 까다로웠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뒤쪽도 좀 있죠.
네, 동일한 타입의 문제가 서답형 삼 번.
네. 음. 어, 서 삼 번 문제.
네.
요게 요번에 이제 이 시험 범위에 있었던 이십사 년 유월에 이십구 번 문제였었는데, 어, 요 문제 같은 경우에 서답형 삼 번은 좀 솔직하게 얘기하자면 이 문제는 조금 하는 친구들은 그죠, 그죠.
할만했어요.
할만했을 거예요. 왜냐면 어차피 저희가 입비대 강조구문 수업 많이 하잖아요.
음.
그래서 강조하는 부분 넣어놓고 나머지만 잘 챙겨 쓰면 된다. 어차피 형태나 어형의 변화가 없으니까. 근데 그 아래 요 이 번 문제는 앞에서 말씀해 주셨던 고유형이랑 거의 비슷하네요.
그 아래. 네. 아, 이거는 숨막힙니다.
그죠? 음, 음,
뭔가 적고 지우고 적고 지우고 이런 흔적들이 학생의 시험지에 많이 보일 거예요.
음, 음, 그렇지.
네.
음, 그리고 실제로 변형 없이지만 그래도 뭐 배열하는 과정에 있어서 어떤 영작 실력이 없으면 사실은 그거 있잖아요. 뭐 하나 다 썼다 싶은데 어, 뭐가 하나 남아있고 그러면 또 시간도 더 걸리고 마음도 좀 힘들고 그런 상황이 벌어지니 초조해지기 시작하는 순간부터 사실 문제 풀기 어려워지죠.
네.
그죠? 어, 그리고 뒤쪽으로 넘어가서 나왔던, 어, 그 문제도 좀 독특한 게 하나 있었는데 몇 번이었죠? 오 번 문제, 그죠?
오 번.
서답형 오 번 문제. 이 문제 같은 경우도 저희가 아, 앞쪽에서 봤던 이 글들에 대해서 요약을 하는 과정인데 이번에 구현이 딱히 이 번만은 아니지만 요약하기 문제들을 계속해서 활용하고 있어요. 그죠? 음, 음.
음. 그래서 학교 일단 지문에 대한 디테일을 좀 제대로 숙지를 해야 요약문도 작성이 가능한데, 음, 일단 본인 스스로 한 줄 요약이 돼야 하고요.
음. 음. 어떤, 어떤 차원의 디테일인가요? 그거는? 음.
그리고 그 본인이 지문을 요약했을 때 그 요약이 제대로 됐는지 확인, 확인받는 과정도 좀 필요하고, 또 이렇게 영작을 한다라고 하지만 마지막 디테일이죠.
아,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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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뭐 수일치나 시제일치나 능동수동, 품사 이런 것들이 확인이 돼야 부분 점수 감점 안, 안 되고 맞출 수 있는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영작 차원에 대한 연습은 구연에서 필수인 것 같아요.
그렇지. 점검하는 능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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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근데 이 영작도 사실 이 요약하기도 어, 영어부터 연습을 할 수는 없잖아요.
그쵸, 그쵸.
그죠? 그래서 내용 차원의 것들을 한글로 먼저 한번 정리해서 한글로 정리하는 연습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그것들을 여러 방향으로 어떤 어떤 어법 요소들을 줘가면서 체크하고 그 방향이 좀 좋을 것 같아요.
음. 그쵸, 그쵸.
어, 그거는 선생님들이 좀 개인기를 발휘해 주셔야겠는데요. 그죠? 그래서 서술형 오 번도 그렇고 해서 구현고 전반적으로 육 번도 마찬가지 유형이죠?
네, 또 동일하게 일단 요약문 패턴의 문제고, 근데 이 요약문을 학교 선생님께서 임의로 작성을 해놓으셨거든요.
네. 음. 네.
근데 여기에서 문맥상 잘못 들어간, 걸, 들어간 거를 찾아서 고쳐라.
음. 음.
이렇게 나오면 요약문도 새로운 지문인데 읽어봐야 하고, 그리고 그럴싸한 표현들을 사이에서 어?
음.
이거 조금 일 퍼센트의 차이점 때문에 안 될 것 같은데 디테일에 승부가 들어가야 하는 거죠.
그렇지. 음. 이 어휘력도 있어야 되고, 그죠? 문장을 점검해서 실제로 확인하는 능력들도 또 있어야 되고. 근데 그걸 단순히 혼자서만은 할 수는 없는 부분 같고요. 그러니까 아까 그 말씀해 주신 것처럼 요약하는 연습.
네.
지문 내에서 어떤 요약문을 만들어내고, 그리고 그 만들어낸 요약문을 영작하는 것까지. 아, 쉽지 않은데요.
맞아요. 그러니까 구현은 뭔가 상위권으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일단 영어에 대한 인풋이 좀 많이 들어가야 돼요.
어, 쉽지 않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그 기본기 없이는 학교 내신을 커버하기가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주변에 있는 학생들도 사실은 이제 구현을 고민하는 학생들이 좀 있잖아요. 예비고일 같은 경우에. 근데 구현이 그래도 주변 학교보다는 이미지가 조금 높은 것 같아요.
네, 공부를 좀 잘한다, 빡센다, 내신 따기가 좀 상대적으로 어렵다.
그죠? 어. 어, 어.
음,
이 학업 분위기가 조금 더 괜찮다 이런 식으로. 근데 사실은 뭐 다 비슷비슷하잖아요. 그 옆에 뭐 학교들 다 비슷비슷하게 이게 진행하는 만큼이 비슷비슷한데, 사실은 아까 말씀해주신 것처럼 한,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금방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십 퍼센트 안에 들어간 일 등급인 거니까 그렇게까지 하려면 말씀드린 방향대로 연습을 할 수 있을 만한 실력이 좀 갖춰져 있어야 된다.
맞아, 맞아. 음,
그러니까 이거는 아예 학교 선택도 좀 신중해야겠는데요.
맞아요.
어, 여러 방면으로 좀 준비할 거리가 많은 구현고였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마무리 지어놓고요. 또 다음 시험 때 다시 한번 또 구현고의 패턴이 어떤지에 대해서 얘기를 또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